사진을 찍기 위해 별짓 다 한다. 맞아? 찾았어? 대박! 드디어 드디어 찾았어? 아, 찾았다! Hi. 아, 물. 출발할까? 저번에 거기 어디냐? 기억이 안 난다.
화순.
안덕계곡 있는 그쪽이잖아. 그치? 그 무슨 발전 뭐였지? 화력 맞.
남부발전소.
아, 발전소 있는 데로 가야 돼? 알겠습니다.
아닌지 알아?
네.
지금 지인들과 함께 월라봉을 가고 있습니다. 월라봉은 지금 두 번째 도전인데 이번엔 성공하길. 오, 바다! 이렇게 주차를 해놓고 올라가면 됩니다. 원래 길이 이랬나? 길이 평평해진 것 같아. 아닌가? 여기 아니야. 그때 아무튼 돌길로 올라갔었어. 근데 여기를 뭔가 평평하게 만든 것 같아, 느낌이.
오늘도 뭔가 쎄하다.
아니야, 오늘은 성공할 거야. 사진을 찍기 위해 별짓 다 한다. 맞아? 찾았어? 대박! 드디어 드디어 찾았어? 와! 아, 찾았다! 와, 여기다, 여기.
진짜 가까운 데라도.
여기다. 찾았다. 와, 그래, 이뷰야, 이뷰. 이제 월라봉 핫스팟을 들리고 지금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제주도는 다 이렇게 돌을 해놓더라.
응.